그리고 유월 삼일 저는 제 인생 첫 투표를 합니다. 오늘 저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택하고 울산 대학생의 목소리를 외치고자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지원받고 지방대는 통폐합 걱정을 해야 합니다. 서울엔 공공기관이 몰리고 울산엔 공공병원 하나 짓기도 힘듭니다. 이게 서울공화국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게 진짜 진정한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외치
야, 우리 어쩌다 여기까지 밀렸냐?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 안동에서 나고 자란 경북의 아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재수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를 하니 이 나라가 제대로 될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 내란 수괴는 지금도 버젓이 활보하며
대통령을 만들어주신 분들은 바로 여기 있는 울산 시민 여러분들입니다. 네, 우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우리 어쩌다 여기까지 밀렸냐?
존경 안동에서 나고 자란 경북의 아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재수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탈을 하니 이 나라가 제대로 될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 내란 수괴는 지금도 버젓이 활보하며
대통령을 만들어주신 분들은 바로 여기 있는 울산 시민 여러분들입니다. 네, 우리
나는 지방에서
그리고 진짜 대한민국의 시작. 두 번째.